네, 저는 선문대학교 국제경제통상학과 박종서 교수입니다. 네, 저희 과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요구하는 그 인재들을 교육하는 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그 기업에서 요구하는 실무 역량, 그리고 국제화 역량, 이런 주요한 역량들을 강화하기 위해서 설립된 학과입니다. 그 경제학을 기초 과목으로 해서 그 다음에 최근에 그 많이 이제 사회적으로 대두되고 있는 데이터 분석, 그리고 무역, 그 글로벌 무역 관련해서 여러 가지 전공들을 공부할 수 있는 학과입니다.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가는 일반 기업, 그리고 공기업, 금융기관, 그리고 다양한 중소기업 형태의 기업들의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학생들의 취업을 돕기 위해서 IPP 현장 실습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학점 이수를 하면서 현장 실습을 하고 기업의 여러 가지 프로세스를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적극 교수님들도 지원을 하고 있고 학생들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제경제통상학과를 들어오시면 여러 가지 장학제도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선문대학이 다른 대학에 비해서 많은 장학제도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 혜택을 여러분들은 충분히 누리실 수 있고, 또 저희 국제경제통상학과에서 하고 있는 그 학과 활동들을 보면 동아리 활동이 있습니다. 동아리 활동은 여러분들 취미생활도 도움이 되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시기에 필요한 동아리 활동, 즉 영어 동아리라든가 취업 동아리, 혹은 여러분들이 창업 아이디어를 발굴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그걸 또 현실화시키는 데 많은 도움을 주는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대학에 들어오기 전에 방학 동안 본인이 좋아하는 분야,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 다양한 분야의 책들을 읽고 그런 그 지식들을 쌓는 것, 그리고 남들의 생각을 공유하는 것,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 경제통상학과는 글로벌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무역과 경제, 그리고 데이터 분석 이런 것들을 통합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국제경제통상학과의 기본적인 커리큘럼을 이수하시면 경제 사회에서 요구하는 다양한 분야에 진출하실 수 있고, 다른 대학원에 진학하거나 또 다른 연구소에 진출을 하시더라도 중요한 학문에 대한 지식을 갖게 되는 그런 과정이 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둘 다 정답은 아니죠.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 그러면 그 학문에 집중된 그런 지식을 대답으로 할 수 없을지라도 교수님과 그 학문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고 토론할 수 있는 작은 편지라도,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데 질문하는 그 포인트에는 접근하지 못했지만 내가 공부하는 것은 이런 것이다 라고 전달해 주면 그것도 점수를 풀로 줄 수는 없지만 애교로 어느 정도 점수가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공부하는 것은 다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주식도 주식시장을 이해해야 경제가 돌아가는 메커니즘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어떻게 생존하고 기업들이 어떻게 자금을 조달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학습의 관점에서는 얼마든지 여러분들에게 소액 투자를 권유해 보고 싶습니다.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부분일 겁니다. 그렇지만 학교 앞에 원룸을 렌트하더라도 이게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우리나라의 전세시장 구조나 월세시장 구조는 어떤지, 그 다음에 매매시장은 어떤 흐름을 타고 있는지, 이런 경제적인 일에 관심을 갖는 것은 경제학도로서 굉장히 중요한 관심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것과 동일하게 주식 투자나 부동산 투자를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공부할 목적으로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경제학이라는 과목을 택한 것이 현실 적응적인, 그죠? 여러분들이 직장에 나갔을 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학문을 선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대학에 들어와서 자기의 관심 있는 분야를 무역을 택하든 경제를 택하든 데이터 분석 쪽을 택하든 그 부분들을 얼마나 정진해 주느냐, 그리고 사회에 나갈 준비를 얼마나 충실하게 해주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될 겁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과정에 저희 교수님들 또 학교의 여러 직원분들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리면서 오늘 인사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맙습니다.